안녕하세요. 로고스의 나정은변호사입니다. 징계권자가 징계를 할 때 있어서 일반적인 그런 비슷한 징계 사유에 대해서 특별히 현저히 무거운 과중한 징계 처분을 하는 경우, 그렇게 과중한 처분을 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이유가 없다면 이것은 이제 자의적인 것으로 인정되기가 쉽습니다. 평등의 원칙에 위반되고 재량권을 남용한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여지가 커지게 되죠. 그런데 다른 사안, 그러니까 비슷한 다른 사안과 비교했을 때 좀 무거운 징계 처분을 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구체적으로 그같이 무거운 처분을 해야 할 이유가 있는 경우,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이것을 그냥 단순히 자의적이다, 재량권 남용이다 라고 볼 수 없게 됩니다. 이 사안에서 이제 대법원의 판단이 이제 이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징계 사유로 삼은 그런 잘못의 정도에 비해서 균형을 잃은 과중한 징계 처분을 선택한다면 비례 원칙에 위반하거나 또는 합리적 사유 없이 같은 정도 비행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적용해온 기준과 어긋나게 공평을 잃은 징계 처분을 선택해서 평등의 원칙에 위반한 경우, 그러니까 잘못에 비해서 너무 무겁게 처분을 해서 하는 경우는 비례 원칙에 위반했다라고 하게 되고, 비슷한 정도의 다른 사안과 비교했을 때 이 사안만 무겁게 했다, 이것은 이제 평등의 원칙에 위반했다라고 이제 판단하게 되는데, 이런 두 가지 경우 모두 재량권의 한계를 벗어난 처분으로 위법한 것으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안과 비교해서 무겁게 그렇게 이제 징계를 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구체적인 사안의 성질에 따라서 그렇게 다르게 무겁게 처벌을 해야 될, 무겁게 징계를 해야 할 그런 구체적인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사안의 성질에 따른 합리적 차별로서 이것은 평등의 원칙에 반한다고 보지 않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이 사안에서는 어떤 사안이냐, 고등학교 교사로 근무하던 원고가 교육 전문직 임용시험에 응시를 했는데, 이때 이제 장학사가, 이 시험을 주관하는 교육청에서 근무하는 장학사가 평가위원들에게 부탁해서 평가를 잘 받도록 해주겠다. 그러니까 대가를 달라. 이렇게 이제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 교사인 원고가 뇌물을 지급을 했습니다. 뇌물을 주었어요. 그래서 뇌물공여죄로 기소되어서 이제 벌금을 선고받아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징계 절차에 회부가 되어서 파면 처분을 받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 장학사도 뇌물을 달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장학사도 잘못을 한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제 그에 대한 징계도 마땅히 이루어지겠지만, 이 교사인 원고가 그렇다면 파면을 받게 된 것이 평등 원칙의 위반이냐, 재량권을 남용한 것이냐라고 이제 이 사안에서 문제가 된 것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일단 뇌물을 준 것 자체가 비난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금품 수수 액수가 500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직무와 관련된 이상 그 징계 기준에서 파면으로만 징계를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주는 경우, 뭐 받는 경우 가리지 않고 500만 원 이상이면 직무와 관련된 것이라면 그 묻지도 따지지 않고 <laughs> 경위를 묻지 않고 파면으로 징계하도록 되어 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뇌물을 받는 사람이 먼저 요구했다는 사정이 있다고 해서 이 뇌물을 준 사람의 잘못이 가볍게 처리될 사안은 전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행의 정도에 비해서 과중하다고 볼 수 없다. 징계 기준 자체도 파면으로만 이렇게 징계를 하도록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사안에서는 징계가 적법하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된 사안입니다. 그래서 뭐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자발적으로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뇌물을 준 경우하고 비교해서 나는 좀 억울하다 이렇게 이제 다 다퉈봤을 수 있는 사안이기는 한데, 네, 징계 기준상 그렇게 무거운 처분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사안이었기 때문에 재량권의 남용이 아니다, 평등원칙 위반이 아니다라고 했던 판결입니다. 징계에 대해서는 사실 이렇게 재량권이 많이 이제 남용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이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흔하진 않은데 그래도 간혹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연구를 해서 이제 대응을 할 필요가 있겠죠. 네, 오늘 판결은 여기까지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